하나, 둘, 셋.
저는 DGIST 에너지공학과에 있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면 꼭 한 업체가 뜨거든요.
네.
테슬라.
테슬라는 그런 것들을 더 뛰어넘겠다. 더 싸게 배터리를 생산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더 싼 전기차를 만들고 전기차를 더 많이 팔겠다. 거기에서 이제 핵심적인 기술로 작용했던 것이 건식전극 기술이 될 것이고요. 맥스웰 테크놀로지스라고 하는 회사가 가지고 있었던 지재권이었는데 그것이 너무나 매력적인 기술이었던 거죠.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습니다만 몇 천억을 주고 맥스웰을 인수를 해서 그 기술을 이제 본인들만의 그 기술로 이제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태양광이나 이쪽으로 연구, 배터리 연구가 아니고 그쪽으로 연구를 하셨던 거잖아요.
예. 예. 저는 석사랑 박사 연구 주제가 서로 달랐습니다. 그래서 석사 연구 때는 제가 태양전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어요. 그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신재생 에너지, 요새 말로는 재생에너지라고 좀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재생에너지에 대한 좀 더 포괄적인 관심을 좀 갖게 됐고, 이 에너지가 항상 우리가 쓸 수 있는 에너지는 아니구나. 풍력 발전이라든가 수력 발전이라든가 그 외 다양한 재생에너지들이 근본적으로 간헐적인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는 굉장히 필수적인 허브로서 역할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배터리를 연구하면은 굉장히 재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박사 과정 때는 배터리를 연구하는 곳으로 진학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예.
듣다가 한 문장으로 제가 요약을 해서 드리긴 했는데, 안전하고 오래가는 배터리를 더 쉽게 하는 연구.
맞아요. 예. 되게 잘 정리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환경을 덜 해치면서 우리가 좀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배터리 연구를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간단하게 <laughs> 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뭐라고?
<laughs> 우리는 한 번 충전하고 오래 쓰는 배터리를 원합니다. 그거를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하면은 에너지 밀도가 높은 그런 배터리를 우리가 원하고, 그리고 그런 배터리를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저장한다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제 조금 에너지가 높아지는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안전할 수가 없어요. 조금은 불안전해진다라는 뜻이고, 그 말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더 안전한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 중 하나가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전지라고 하는 전지인데, 그것은 이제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에 들어있는 인화성 액체 전해질을 비인화성의 고체 전해질로 치환한 전지를 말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방식보다 더 지속 가능한 좀 독창적인 방식으로 건식전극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좀 생소하지 않을까 싶어요.
기존의 습식 전극에 있는 용매를 그냥 빼서 소재끼리 무용매 상태로 만드는 그런 전극을 만드는 그런 기술을 건식전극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그전에는 배터리 전극 어떻게 만들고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전극은 배터리 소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양극재 또는 음극재라고 하는 그렇게 에너지를 저장시킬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이 있는데, 그런 소재들을 잘 분산을 시키는 어떤 슬러리라고 하는 점성의 액체를 좀 만들어내고, 그것을 우리가 원하는 두께로 금속성의 그 호일 위에다가 얇게 코팅을 합니다. 코팅을 시킨 다음에 걔를 건조를 시켜가지고 배터리 전극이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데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몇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는 게, 우리가 슬러리를 만들 때 보통은 환경에 좋지 않은 그런 유기용매들을 되게 많이 써요. 결국에 그런 것들이 하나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문제는 이제 용매를 건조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우리가 에너지를 써야 된다라는 점인데요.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차세대 기술로 지금 언급되고 있는 것이 건식전극 기술이 되겠습니다. 건식전극을 우리가 만들면은 처음에는 가루거든요. 근데 가루가 점점 뭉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 뭉쳐지는 것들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아예 덩어리로, 그 상태로는 우리가 배터리 전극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또 원하는 두께로 얇게 밀어줍니다. 밀어주고 모양을 맞춰서 잘라준 다음에 우리가 집전체라고 부르는 이제 전자를 모아주는 하나의 기판이에요. 거기다가 잘 비벼서 만든 반죽 소재를 붙여줍니다. 그런 식으로 건식전극을 만들고요. 배터리 생산 기술의 환경성도 우리가 올릴 수가 있고, 공정 효율성도 올릴 수가 있고, 심지어 배터리 셀의 에너지 성능, 저장 성능까지 우리가 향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반죽을 얇게 만들어서 펴는 방식. 그러면 두꺼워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좋은 건가요?
그 두께가 결국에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설계 인자거든요. 습식 전극으로는 우리가 배터리 전극을 바를 때 두껍게 코팅을 못해요. 우리가 마치 미술 시간에 수채화나 유화를 그릴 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유화를 그리는데 우리가 두껍게 뭔가를 칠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러 번 덧칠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용매가 있고 습식의 방식으로는 뭔가를 두껍게 코팅하는 것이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습식전극 공정을 활용하면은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다소간의 제약이 발생하고 있었는데, 이제 건식전극 기술을 활용하면은 그 어떤 천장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배터리의 수명이 더 많이 길어지고 그런 것들이 하나의 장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쓰고 싶은 배터리는 얇은데 그 안에 배터리 소재를 얇은 전극을 여러 장 겹쳐서 해야 되다 보니까 집전체 소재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정작 우리가 많이 넣고 싶은 배터리 소재는 많이 못 넣게 돼요.
마치 포장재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정작 내가 넣고 싶은 배터리 소재를 그 공간에다 넣어야 되는데 엉뚱한 소재가 들어가면서 배터리 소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전극을 굉장히 두껍게 만든다라고 하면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한 장만 넣어도 거의 나머지 공간을 전부 다 우리가 배터리 소재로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에너지 밀도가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한정된 부피 안에 상대적으로 소재를 더 많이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를 많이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게가 무거워지면 나중에 상용화가 됐을 때 활용도가 떨어지지 않을까요?
한정된 무게 안에 우리가 최대한 배터리 셀을 넣는 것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 상대적인 비율이거든요. 우리가 1kg에 배터리 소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이 자체는 배터리 소재인 거지 셀은 아니거든요. 이게 배터리 셀로서 작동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필수적인 부가 장치들을 우리가 많이 첨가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많이 추가를 하면은 점점점 무게도 추가가 될 거고 부피도 추가가 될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 최소한으로 넣어야지만 이제 에너지 저장 성능 우리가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것인데, 조금만 첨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같은 소재를 쓴다 하더라도 배터리가 슬림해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더 가볍거나 또는 더 얇은 배터리 셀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교수님께서 지금 연구하고 있는 그 배터리도 뭔가 새로운 소재가 들어가는 그런 건식 배터리일까요?
이제 바인더가 <laughs> 뭔지를 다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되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laughs>
<laughs> 배터리에는 이제 활물질이라고 하는 정말 우리가 에너지를 저장시킬 수 있는, 그 안에서 전기를 잘 전달을 시키고 할 수 있는 도전재라고 하는 소재도 첨가를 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이 소재들을 잘 잡아줄 수 있는, 이름 그대로 바인딩 해줄 수 있는 바인더라고 하는 소재들도 넣어줘야 됩니다. 기존의 습식 전극에서 우리가 흔하게 쓰는 바인더 소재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건식 전극 공정에는 지금 적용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우리가 PTFE 또는 테플론이라고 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알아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소재를 건식 전극을 만드는데 바인더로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들어가는 그 코팅제 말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소재 구조 자체가 분자를 봤을 때는 이제 탄소가 하나의 일자형으로 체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이드에 불소가 다 달려 있습니다. 그게 이제 탄소와 불소의 이 CF bond가 굉장히 화학적으로 안정한 결합인데요. 그러다 보니 뭔가 화학적인 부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배터리 열폭주라든가 어떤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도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정적으로 소재들을 잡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PTFE로 바인더로 만든 건식전극 붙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프라이머라고 하는 좀 접착 성분이 들어간 그런 코팅을 좀 적용을 시켜주는데, 여기서 또 다른 모순이 발생하는 점이 뭐냐면은 프라이머 코팅하는 공정이 습식 공정입니다. 또 다른 문제 하나는 균일하게 이렇게 액체 전해질의 전극이 젖어야 되는데 PTFE 바인더를 쓰게 된다면은 상대적으로 그 전극에 대한 함침성이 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뭘 하고 있냐? 파라핀이라고 하는 소재를 건식전극 바인더로 지금 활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우리 바로 양초인데요. 파라핀은 요 불소를 전부 다 수소로 치환한 구조를 말합니다. 파라핀 바인더 쓰면은 프라이머 코팅 없이도 저희가 집전체 건식으로 잘 전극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드라이한 상태에서 우리가 전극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환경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PFAS라고 해서 과불소 화합물에 대한 사용 규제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 그게 좀 심각한데요. 불소를 많이 쓰는 건 환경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지구온난화로 더 심해지고 있고 환경에 너무 파괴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과불소 화합물을 사용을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좀 움직임들이 있는데, PTFE가 여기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는 소재입니다. 근데 저희가 그 바인더를 파라핀으로 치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그냥 자연에서 나오는 소재인 거거든요. 정제만 하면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는 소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터리 제조에 대한 지속 가능성을 기존보다 많이 향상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 레시피를 만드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전고체 전지 연구의 역사는 한 거의 몇십 년 된 것 같아요. 한 우물을 파면서 소재 특성을 많이 개선시킨 정말 위대한 연구자들이 많이 계신 편이고요. 그래서 좋은 소재가 지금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왜 전고체 전지 못 만들어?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소재는 다 나왔잖아. 왜 못 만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전고체 전지를 좀 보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설계해서 만들어낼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설계 방법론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예를 들면은 김치찌개다 라고 하면은 집마다 하는 방식이 다 다르잖아요. 심지어 라면 끓이는 <laughs> 방식도 다 다르고 어떠한 레시피로 끓였냐에 따라서 맛도 다 달라지고 그렇긴 한데, 물론 뭐 다양한 방식도 존중은 해야 되겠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누가 하더라도 균일한 결과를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예. 저 사람이 했는데 이 결과가 나왔는데 내가 하니까 이 결과가 안 나와 라고 하면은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과학은 그런 식으로 발전할 수가 없고요. 결국에는 그러한 방법론들, 레시피들은 같이 공유하고 서로 이제 집단이 검증하는 방식으로 계속 논증하고 반증하는 방식을 이제 반복을 함으로써 발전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정말 디테일한 레시피가 잘 공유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지금 이 레벨에서 한 단계 더 jump up을 해야 되는데 며느리도 안 알려주는 그 비법 같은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알려줘야 나 다른 식으로 해서 뭔가 나도 또 그래야지만 뭔가 집단으로 다 이렇게 성장하고 기술이 더 성숙화되고 발전이 되는 건데, 좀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다 보안이고 다 이거 특히 차세대 2차전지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 국가 전략 기술로 딱 이렇게 되어서 국가에서도 좀 엄격하게 이제 지정해서 관리하는 그런 영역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보안에 대한 이슈들도 우리가 좀 감안은 하긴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걸 일단 빼고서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하여튼 좀 누구나 참고로 해서 균일하게 퀄리티를 발현시킬 수 있는 그런 레시피가 좀 부재하다. 저는 전고체 전지를 범용적으로 균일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론 레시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것을 만들어서 저는 오픈소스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논문의 보충 자료로 이제 해서 현재 누구나 보시고서 그리고 심지어 필요하면은 본인 입맛에 맞게 수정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코드를 좀 같이 공개를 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거 누군가 하겠지 뭐 이렇게 저는 좀 생각 안 하는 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는 나도 책임감을 갖고 나도 그 공동체에 속한 사람으로서 나도 뭔가 참 기여를 진짜 하고 싶다. 저는 그런 목적의식은 가지고 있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진짜 어떤 긍정적인 이제 큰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꼭 나중에 그럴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엔딩 요정이세요. 지금. <laughs>
<laughs>